EAA 필수 아미노산, Essential Amino Acids 보충제가 근성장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신 거죠. 핵심 정리. 단백질 아미노산들의 집합. 그중 EAA 9종은 몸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어서 반드시 음식이나 보충제로 섭취해야 해요. 근육 합성 MPS, muscle protein synthesis는 특히 류신의 LEUCINE를 포함한 EAA가 충분해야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EAA의 장점. 빠른 흡수. 가루나 음료 형태로 섭취하면 소화 과정 없이 바로 흡수. 운동 전후 근합성 자극에 효과적. 칼로리 부담이 적음. 단백질 파우더보다 칼로리와 탄수지방이 거의 없어 체중 관리 중에 유리. 근육 합성 자극. 특히 류신이 트리거 역할, 스위치를 켜는 느낌. 연구에서 운동 직후 EAA 섭취 시 근합성 반응 보고됨. 한계. 단백질 전체 대체 불가. EAA만 있다고 해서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음. 비필수 아미노산 NEAA도 실제 단백질 합성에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충분한 단백질 식사, 고기, 계란, 유제품, 두부 등가 우선. 지속성 부족. 단백질 식사 수시간 동안 천천히 아미노산 공급. EAA 흡수는 빠르지만 지속시간 짧음, 단독으로는 한계 있음. 가격 대비 효율. 웨이 프로틴 단백질 파우더에 비해 비싸고 단백질 총량 공급은 적음. 결론. EAA 근성장 스위치를 켜주는 보조제. 하지만 단백질 파우더나 일반 음식 단백질을 대체할 수는 없음. 따라서 평소 식사와 단백질 섭취가 충분하다면 운동 전후 EAA 보충. 약간의 플러스 효과 가능. 식사나 단백질 보충이 부족하다면 EAA보다 웨이 같은 단백질 보충제가 훨씬 효율적.